지원하세요. 고민하지 말고. 나 진짜로 막 찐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, 진짜로.
두비두바.
안녕하세요, 고간지 시청자 여러분, 리차드 빈의 이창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 근황이요? 술 퍼먹고 다닙니다.
마, 마셔 마셔.
그래, 마셔봐. 괜찮아, 괜찮아.
아, 마셔.
뭐 기회가 제 저한테 또 주어져가지고 개인으로 이제 유튜브를 준비 중이에요. 고깃집에서 일을 하는데 이렇게 기름 묻혀가면서 열심히 이제 판 닦고 솥뚜껑 닦고 이렇게 일하고 있었죠. 근데 이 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야. 페이스북 봤어? 너 에스엔에스 봤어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확인해봤더니 고등학생 간지대회? 연봉 일억? 브랜드 론칭? 벤츠? 이러는 거예요. 이건 기회다. 패션쇼 처음 봤을 때 그 느낌 그대로였어요. 붙을까 말까. 솔직히 지금 지원하시는 분들 아니면 고민하시는 분들도 다 그 생각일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이 그런 걱정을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, 그냥 기회가 온 거잖아요. 나는 이거 지원 안 하면 지원 안 한 걸로 후회할 것 같다. 후회할 것 같다 해서 저는 지원을 했었죠. 주변에 특별한 분들이 많이 저한테 생겼어요. 좋은 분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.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. 패션위크라는 이 패션쇼가 절대로 티켓을 사거나 그러진 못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런 데에서 브이아이피로 또 초대도 받고 어 너무 영광이죠. 일단 출연하게 된 자체가 되게 값진 경험 아니었을까요? 진짜 저희한테는 값진 경험이에요. 저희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하고 싶은 게 많았던 평범한 고등학생이었는데 다 하게 해준 게 고등학생 간지대회였어요. 나 안 했으면 솥뚜껑 닦고 있어요 지금. 솥뚜껑 닦으면서 기름 묻혀가면서 잘된 애들 보면서 아, 나도 지원할걸 상상해보세요 여러분. 나 내가 그거 상상해봤다? 와, 나 끔찍한 거야. 나갈걸. 내가 쟤네보다 잘, 잘 그거 된다니까 여러분. 자꾸 사, 삿대질해서 미안한데요. 지원하세요. 고민하지 말고. 나 진짜로 막 찐으로 말씀드리는 거야 진짜로. 그냥 있는 거 보여주고 자기 진정성 나타내고 진실만 말하고 거짓말 하지 말고 연기하지 마세요. 그게 다인 것 같아요. 고민하지 마시고 패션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한 고등학생 간지대회 시즌 투! 고민하지 말고 바로 지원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지금까지 이창빈이었습니다. 꼰대 이창빈 꼬마!